어우, 방구.
가지? 와,
<laughs> 아, 어이없네, 진짜.
어떡해.
왜?
진이 갔어.
어?
김석진 군대 갔어.
<laughs> 뭐야?
오늘 갔어.
아, 오늘 입대했어?
어.
아, 웃기네. <laughs>
<laughs>
군대 기다리는 거야?
음, 의도치 않게 곰신을 신게 돼버렸다.
<laughs>
어디가?
나도 곧 갈증이네. 이제 그, 거기 돌아가야지. 근데 글로 가기 전에 나는 저기 레이저 쪽으로 가가지고 망치로 깨는 거 한번 해볼래. 어, 여기 물 있다.
어, 어, 여기 이슬 하나 있다. 많아? 거기?
응. 그래도 여기 한번 정리해놔가지고 애들 없다. 여기다. 그냥 돌이네. 부술 수가 있나봐.
일로 못 들어가나?
어, 부쉈다. 됐다. 돌 왕 많이 생겼어.
어, 돌. 돌 다 가져가야 돼.
음. <laughs> 소중한 자원. 여기 빛이 들어오네. 응, 여기 과학 포인트 있다.
이게 끝인가?
아, 이거는 또, 이거는 또 이 등급으로 부술 수 있네.
진드기 기수?
<laughs> 나중에 또 업그레이드해서 와야 된다. 그러면 떡갈나무로 갑시다. 근데 우리 과학 포인트 팔천 점 모였거든? 뭐 하나 사자.
응, 응,
뭐를 살까나? 레시피를 사는 거구나. 일단 횃불 하나 살게.
응.
그 다음에 너가 봐봐. <laughs>
아니면 스캐너 업그레이드 할까?
과학 포인트 발견할 수 있는 거?
이걸로 한다 그러면?
응.
와, 퀘스트 중에 늑대거미 두 마리 처치하는 거 오백 포인트밖에 안 줘.
<laughs> 와우.
이거를 굳이?
그 심지어 조만한 애 하는 것도 아니고 큰 애 해야 되는 거잖아.
어.
아, 과학 포인트도 되게 많나 보다.
여기 주변에도 연구소가 있나 본데?
아니야, 방금은 과학 포인트 그거였던 것 같아. 설마 거미 주변에 있을 때마다 저거 울려대는 거 아님?
아니겠지.
<laughs> 야, 과학 원료 저거 알림 해놓으니까 시도 때도 없이 울리네 아주.
스캐너 괜히 업그레이드 했나?
그니까. 버글 어디 갔냐? 여기 있구만. <laughs> 세상에 심지어 사지 멀쩡하게 돌아오셨다고요? 생각했던 것보다 보통 분이 아니셨군요. <laughs> 어? 막 슈퍼칩 막 뺏어나, 뺏어가. 그 지저분한 거미 녀석들 미리 말씀드리는 거 잊었네요. 별일 없었어야 할 텐데요. 하하 이런다.
이제 와서?
<laughs> 마당에 실험실이 네 개 있대. 생울타리, 연못, 안개, 검은 개미. 연구소마다 슈퍼칩이 하나, 하나씩 있대. 우린 이제 사분의 일 한 거임. 근데 연못 연구소가 그건가 보다. 막 심해로 들어가서 어쩌고 다이빙 장비. 상황이 많이 어려워질 텐데 새로운 제작법이 도움이 될 거예요 하면서 과학상점에서 여러 개 사래. 연못 연구소는 잉어 연못 바닥에 위치하고 있대.
아, 그래서 저 잠수 그거 만들으라고 한 거구나.
어, 곰팡이로 실험했는데 잘못해가지고 곰팡이가 급속히 퍼져 부근의 곤충들을 감염시켰대. 그래서 방독면을 가져가야 되는데 안개 연구소에는. 검은개미 연구소는 쓰레기 더미에서 입구를 찾을 수 있는데 검은개미가 득실득실하대. 모래밭 주변에 있다는데?
옷도 살까?
음, 일단 그러면 오, 야, 뭐 더 생겼어. 그 사이에. 짚라인, 짚라인 만들 수 있어, 우리도. 그리고 사다리, 막 생울타리에서 얻을 수 있는 요리 재료로 만들 수 있는 요리책. 야, 벌도 사나봐. 꿀벌 죽여가지고 맥앤 꿀벌 만들 수 있대.
<laughs> Mac and cheese가 아니고 mac and 꿀벌이야?
음, 일단 요리학개론이 권장이니까 이건 그냥 하나 살게.
응.
너도 한번 봐봐. 어, 이제는 연못 연구소로 가야 되네, 우리. <laughs> 무섭다. 아, 안개연구소도 찾으라 그러고.
큰일 났다.
순서는 상관없나 보네.
저돌적인 성격은 뭐야, 이거? 통통 튀고 스펀지 같은 다리를 얻어서 낙하, 낙댐 감소하는 거래.
음, 음.
근데 모자르다. <clears throat> 딱 십, 십이 모자라.
낙댐 감소 생울타리 연구소에서 되게 필요했을 것 같은데. <laughs>
아직은 살 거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또 많이 모아서 한번, 한 번에 쇼핑하자.
다음에 낙댐을 사자.
음, 그래서 lily pad wax가 뭔데? <laughs>
<laughs>
어, 일단 지도에 칩이 굉장히 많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네? 뭐가 이렇게 많아?
근데 그 중에서 노란색 칩이 메인 퀘스트고 보라색 칩은 이제 추가인 듯.
연못 연구소가 저 노, 연못 노란색에 반짝거리는 저쪽에 있지 않을까?
응, 응, 그런 것 같아. 일단 lily pad wax가 뭔지 검색해볼까?
응.
<laughs> Lily pad wax는 연못에 있는 연잎 아래에 있는 자원이래.
네. 아, 또 셋이네.
어, 애매하네.
애매하네. 자기애는.
일단 연못 쪽으로 가야 될 듯?
여기에, 맞아. 수액이 엄청 많아.
오, 여기 수학이 있구나. 연구소마다 이렇게 자원이 몇 개 있네.
어, 여기 물도 있다.
그니까 정수기도 있고 좋다.
아, 여기 검은 개미똑 그 연구소가 보이네.
아, 연못, 연못 연구소구나, 저거.
아,
여기는 안개. 저희가 방독면이 필요하대. 여기가 검은 개미 또. 아, 이게 딱 그 번호도 이렇게 돼 있네. 야, 나 이쪽은 처음 와본다.
진짜?
어, 여기 뭐 건전지가, 건전지들이 엄청 있네. 아, 저 안에도 황금 이빨 있다.
저건 깰라면 한참 멀었네.
그니까. <laughs> 아이, 궁금한데. <laughs> 규암 어디서도 얻을 수 있냐고.
<laughs> 네 시 삼십. 규암 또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규암은 시간이 지나면 재생성된대.
아, 그러면 생울타리 쪽에서 많이 해야겠네.
아, 그리고 개미 옷 입고 개미굴 들어가면 개미들이 공격을 안 해가지고 거기 개미굴 들어가서 규암 채취하면 좋대.
거기 많더라. 음, 음, 오, 신기하다. 그 검은 개미굴?
어쩐지 내가 이거 헬멧 쓰니까 개미가 나를 보고 갸웃갸웃 한다 해야 되나?
그냥 갔었어? 어, 그래?
그러고 그냥 말았거든?
아니, 자기 친구 더듬이로 만든 헬멧인데. <laughs> 응, 이제 해 떴다.
<laughs>
연못 쪽으로 가면 되겠다.
어. 근데 풀착장하고 가야 되는 건가?
어, 그럴 것 같은데? 개미한테 그러려면은? 어, 올챙이 왕 많다. 아, 여기 뭐 연잎 밑에 연잎 왁스 이런 게 있네. 막 뭐가 붙어 있어, 연잎 밑에.
어, 잉어.
잉어가 너 안 잡아먹어?
모르겠어.
<laughs> 왜?
왜? 또 이상한 애 마주쳤다.
응.
그 옛날에 너 따라다니던. 얘 죽여봐야겠다. 아, 근데 물이라서 창이 느리게 나간다. 이 게임 디테일 너무 좋아.
응. 너무 쓸데없이 디테일한 거 아니냐고.
야, 물 벼룩이었어. 물 벼룩.
아,
아, 근데 게임 진짜 너무 디테일하네. 이 주변에 현장 연구소 없나? 오른쪽으로 가봐야겠다. 뭐라도 있나. 어?
네.
이상한 거. 물벌레.
걔 또 공격하는 애야?
아니, 공격 안 해. 내가 공격하니까 도망간다. 야, 물에서도 은근 그러면은 막 자원할 게 많겠네.
그니까.
이끼도 수집할 수 있음. 연잎 왁스는 방수 접착제로 사용 가능하대. 아우! 아이고, 큰 거미한테 걸려버렸네. 이렇게 되면 어디서 일어나는 게 낫나?
어, 못 가, 못
일단 현장 연구소에서 부활해봤거든? 겁나 멀듯. 아, 겁나까진 아니네. 아, 그 달, 달개랑 제작돼 있는 현장 연구소네. 아이고, 아, 모기한테 걸렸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왼쪽엔 또 거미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물에 들어가야 해. 아, 근데 얕은 물이라 모기도 다니네. 이런. 아, 나 이거 현장 연구소에서 부활해야 되는데 달개에서 부활해가지고 지금 떡갈나무 연구소야.
아,
그거 망치 업글하고 갈게, 나는.
어,
이렇게 된 김에. 아, 이거 작은 거미들 다시 생겼네, 이거. 알집 다 깨고 나왔나봐, 이거. 쟤네 나중에 그러면 큰 거미로 크는 거 아니야? 안 죽이면은?
그럴 수도 있어.
그럼 대참사인데. 아, 에라이. <laughs>
아, 이거 조사해야 되지. 분석.
응응.
다시 또 걸렸어, 개미한, 검, 아니, 모기한테. 나, 나 죽겠다.
나도 죽었어. 아, 또 가방만 잃어버리고 계속.
오, 한 번 걸릴 때 내가 손으로 막았거든?
응.
포기하니까 포기하고 한 번 가네.
오. 아, 여기 연구소에 거미 너무 많네. 아, 이거 도구 업그레이드 무른숫돌 네 개나 필요하네.
아, 씨. 이슬을 떨궜는데 더러운 물에 떨어져가지고 못 마심.
어. 아, 어, 나도 그런 적 몇 번 있어. <laughs> 합체돼 버리잖아.
어, 이 근처에도 현장연구소가 있다고 뜨는데? 이게 울리는데? 음, 현장연구소 하나 발견했어.
오, 좋다.
으, 노린재. 겁나 커. 쟤를 어떻게. 어떡해! 어, 씨, 깜짝아.
<laughs>
노린재! 어, 너무 무서워. 어, 깜짝 놀랐어.
왕크지.
아, 여기 이 현장 연구소 주변에 이렇게, 어, 뭐가 이렇게 많아. 아, 큰일 났다. 아, 어떡해.
무시무시한 현장 연구소네. 아니, 나는,
노린재 두 마리나 있었어.
아, 그래? 걔네랑 어떻게 싸우지? 폭탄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야, 아니, 나는 나뭇가지 위에 가방 떨궜는데 혼자서 저기 나뭇잎으로 아래까지 떨어졌네.
나 여기 뭐 벌써 건물.
나도 젤리를 하나 먹을까?
<laughs> 오, 스타우르트?
하리보 스타믹스. 아니, 스타믹스.
아,
스타우르스는 <laughs> 너 스튜디오 거, 스튜디오에만 나오는 과일 아니야?
아니, 그거 실제로 있는 과일이잖아.
아, 진짜로?
오, 몰랐어?
어.
그 진짜 별 모양으로 생겼어. 그거 나는 스즈보다 거기서 제일 먼저 봤거든. 케로로. 케로로에 나오는 케로로가 좋아하는 과일이야.
음.
근데 그거 실제로 먹어봤는데 달지는 않고 약간 그냥 오이 같은 느낌?
음.
수분이 수분이 많아.
야, 여기에 노린재가 계속, 아, 다행히 어제 여기 발견한 데서 부활하긴 했거든?
노린재를 보면서 어, 어, 어.
근데 이 앞에 계속 노린재가 진을 치고 있어. 어떡하지?
<laughs> 너 계속 노린재 노린재 얘기하네.
응. 어우, 개 무서워. 죽는다.
어, 쓰러졌네.
아,
노린재한테 걸렸어?
응. 저번에 거미 때처럼 앞에 진을 치고 있어. 걔 어떡하지? 아니, 진짜.
<laughs> 계속 계속 같은 말 하는 거 웃기네. 나도 너 있는 쪽으로 가야겠다. 아, 근데 거기 위험한 현장 연구소야?
아, 또 죽어, 또 죽어. 아, 두 마리가 한꺼번에 있어.
아, 그래?
어떡해. 와, 와, 어떡하냐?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진짜.
<laughs> 나르지도 못하고.
너 현장 연구소 앞에서 계속 죽는 거야?
음, 얘네 어떻게 안 가나 기다리는 중.
<laughs>
어쩜 좋지, 진짜?
아, 그러네. 그 앞에, 와, 겁나 크구나.
아, 또 걸렸어. 어, 두 마리나 있다니까?
아니, 이번에 나를 봤어, 나를 봤어. 야,
아니, 여기 앞에도 있어.
이거 어떡하지? 어, 앞에 있는 애한테도 또 걸렸다.
대, 대타 예민해, 얘네.
어. 야, 방구 껴놔가지고, 어머, 여기 독, 아, 방구 껴놔가지고, 요 앞에서 죽었네.
내가 살려줄게.
어, 어, 좋아.
아, 또 걸렸다, 근데.
쉽지 않다. 어머.
아,
아니, 요 안에서 방구 끼면 어떡해. <laughs> 어머, 지옥 훈련 끝난 탈의실 냄새보다 심하대. <gasps> 야, 왕커. 어우, 방구.
가지? 와,
아, 어이없네, 진짜.
얘네 가면은 부활해야겠다.
아, 그래야겠다, 나도.
기다려. 이게 가스 없어지면 얘기해줄게.
<laughs> 어. 아, 없어졌다.
어.
야, 바로 앞에서 진치고 있네.
이제 어떡하지, 진짜?
너 저 코앞에 있는 가방도 너 거지?
그럴걸?
아, 씨. 아, 그냥 튀어! <laughs> 튑니다, 저는. 너 그거 어떻게 됐어?
나도 나왔어.
어, 다행이다.
근데 또 뒤에 또라 또, 아니 또, 아우, 죽었다.
죽었어? 어, 근데 나도 걔, 나도 쫓기고 있었네?
어,
일단 너한테 다시 가볼게. 포기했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내 근데 가방이 어딨지? 내 가방 보여? 어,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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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이쪽에 있어? 야, 물, 물에 빠져, 물에. 물에 빠져.
큰일 났다.
너, 너 가방은 좀 멀리 있는데?
여긴 또 애벌레가 있어. 아, 어떡해. 내 가방 어디 있는 거야?
너 가방 내가 핑해줄게, 여기.
아, 잠깐만. 나 지금 볼 시간도 없어. 어떡해. 일단 티티. 어, 어, 어디까지 따라오는 거야, 얘는.
일단 튀어. 아, 여기 모기들 어떡하지, 이거? 아, 어, 야, 모기 공속이 너무 빨라. 세 번 물리면 바로 저 세상임.
음. 그러니까. 한번 막아봐. 그럼 포기할 수도 있던데.
아, 맞다.
아씨. 아, 나 혹시 구하러 올 수 있어? 가방 얻자마자 그 자리에서 <laughs> 또 죽었어.
야, 나는 모기 많은 데서 가방 지금 몇 번째 잃어버린지 모르겠어. 아, 나 뒤에 바로 있구나.
아이, 막아, 막아.
갔나?
오, 다행, 다행.
한 번 막으면 도망가긴 한다. 꿀렁꿀렁. 아, 혹시 내가 뭐니? <laughs> 응, 큰일 났어. 저 모기 무덤에서 가방 무덤이 되겠어.
어우, 나, 나도 걸렸다. 어디야?
피해 빨대. 아이고.
아, 나도 죽. 하, 여기 너무 무서운 애들 천지인데?
<laughs>
이 주변?
우리 너무 쪼렙이라고. 아, 어떡하냐, 여기.
아씨, 또 걸렸어.
가방 찾으러 가야 되는데. 아, 야, 여기 모기 두 마리나 있어서 안 되는데?
오, 뭐야. 나도 모기한테 물렸나 봐. 와,
아이고, 아, 난리 났네. 노린재의 모기에.
와, 와, 뭐야, 여기. 왜 이래.
아, 미쳤는데?
어떡해. 아, 꼈어.
아, 아씨, 아씨. 아, 모기, 모기님, 제발 봐주세요.
아, 날 또 어디, 저기서 어떡해. 아,
<laughs>
저 모기 어떡하지, 진짜?
그러니까 모기 미쳤어. 제발 봐주세요, 모기님. 기다려봐. 너 내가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모기가 앉아있어.
아, 그래? 아우씨, 그러게.
가고 있기는 한데.
아이, 걸렸다.
오, 걸렸다. 야, <laughs> 튀어.
이.
과연.
어, 가능.
오, 튀어.
일단 아무새로 튄다. 아씨.
나 방금 모기 유충 봤어.
아, 진짜? 걔 다 죽여버려. 모기로 크기 전에.
근데 뭐, 나 또 뭐 한, 뭐 어떤 거 다른 거에 또,
아, 여기 그거 큰 벌레들 자고 있다. 아, 깨웠다.
아, 야, 여기 왜 이래? 와, 여기 진짜 정신없다. 아, 왜 또, 나 가만히 있었는데.
어.
아, 모기 진짜.
아, 제발. 살려주셈!
미친 거 아니야?
살려줘!
와, 너 죽었어?
아니, 아니.
너 어디야?
그냥 계속 모기한테 쫓기는 중.
야, 일로 올라와. 나 보이지?
아, 저기 있구나. 아, 아씨.
아, 나 걸렸다, 또. 근데.
<laughs> 한번 맞고 살려, 살려줘봐.
뭐 어쩔 건데? 어떻게 하려고?
<laughs> 아니, 우리 작아서 피 빨아봤자라고.
아, 아,
아, 까비다, 까비. 야, 그래도 지금 밤이어서 방금 우리 계속 죽은 쪽에 큰 벌레들 다 자더라.
아,
거미랑 진짜 완전 큰 벌레 있거든? 다 자더라고.
다행이다. 내 거 어딨지?
아, 그거 내 가방인데 나 지금 든 게 많아가지고 못 먹어.
아, 이거 내 건데? 아, 너 거네, 진짜?
내 건데 못 먹어. 차라리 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물로 빠져야겠다.
거기 건너서?
응. 아, 낙댐 입을라나? 아, 낙댐 입었다. 근데 그래도, 그래도 안전할 듯.
큰일 났다. 나는. 저 뒤에는 거미가 자고 있고, 저 앞에는 또 이상한 벌레가 뭐가 하나 있고, 우와!
일단 내가 여기다가 달개 하나 지을게. 어, 여기 하나 만들었어.
여기는 야행성인가? 굳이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음, 그냥, 그냥 이십사 시간 내내 저짓 하는 듯.
아, 걸렸어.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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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이쪽으로 와. 그냥 그 우유팩, 아이고, 일단 구하러 가봐.
아, 어,
아씨.
볼 수 있으면?
안 되네. 자는 거미 옆으로 슬쩍 지나가 볼라 했는데 안 되네.
아, 또 걸렸어.
<laughs>
아, 여긴 어떡하냐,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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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글로 낙댐 입더라도 그냥 풍덩 하셈 떨어져가지고 물로 바로 들어가.
아, 붕덩.
풍덩했어?
후.
그럼 이제 안전한 거임.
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달개. <laughs> 그니까.
진짜 험난했다. 하, 작가?
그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무슨 실험 당한 거 아니야, 이거?
얘, 오, 그러게. 야, 근데 우리 진짜 오랜만에 잤다. <laughs> 오랜만에 자서 이런 것도 보네.
<laughs>
우리가 작아지기 전의 기억인가?
그런가 봐.
딱 직전 기억인가 봐.
근데 얘는 이걸 왜 기억을 못하지?
아, 옴니언트, 아까 버글이 어쩌고저쩌고 설명해줬던 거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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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긴 거 같은데, 진짜?
어, 그치. <laughs> 어머. 그게 뭐였죠? <laughs>
갑자기 왜 존댓말이야? <laughs>
그러게. 고.
아, 거미.
<laughs> 야, 바로, 바로 풍덩. 지금 물이 우리의 안식처가 돼버렸어.
답지, 이러면.
<laughs>
야, 모기 아직도 있어, 저기에.
진짜네.
아, 왜 또? 아, <laughs> 진짜.
<laughs> 다시 풍덩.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못 찾겠지? 야, 너 가방 널널해?
어, 나 지금 완전 비었지. 아까 거기서 죽어가지고.
아니, 내가 아까 현장 연구소에서 상자에 있는 거 다 털어왔거든. 그랬더니 내 원래 가방을 못 먹어서 좀 나눠야겠다.
아, 내 거미랑 모기랑 너무 많은데? 어, 어, 소액 떨어질 뻔한 거 잡았어.
굴러 떨어지네, 혹시? <laughs> Good. 아, 저 거미가 축 치고 있네. 나 저 가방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걸렸다. 이참에 그냥 막 나간다. 아, 막 나갔는데 큰 거미가 기다리고 있네. 하지만 바로 돌로 올라탄다. 그리고 가방 빨리 먹고, 아!
씨, 망했다. 아, 여기 입도 뚫어버리네, 얘가 근데.
아, 그래? 야, 나 가방 반만 먹었어.
아, 아이씨. 아, 잣됐다. 아, <laughs> 여기 미치겠네, 진짜.
어? 폭탄 먼지벌레? <laughs> 폭탄 먼지벌레는 또 누군데?
몰라. 이거 얘도 뭘 막 자꾸 토해.
아, 진짜? 너 거기 뭐 하러 갔어?
나 배낭 주우러.
야, 너 아직 가방 널널해?
어.
<laughs> 좀 더 먹어주라.
근데 나도 내 배낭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일단 이 정도?
아직도 안 먹어져, 너도?
<laughs> 나 반만 먹었어.
야,
반만 먹어지더라.
아, 또 그렇게 먹을 수가 있구나.
어. 야, 저기 모기 나무에 머리 박고 있다. 지금이야, 너도.
어.
지금 와.
아니, 저 먼지벌레? 저 어떡해? 아, 나 저 사이로 가야 되는데.
야, 나 아직도 바, 가방 다 못 먹어. 일곱 칸이 모자라. <laughs>
뭘 좀 만들어야겠다. 저쪽 작업대 있잖아.
어, 저기 펀치 쪽이지.
야, 나도 다 못 먹어.
<laughs> 너도 그거 전부 갖기 눌러서 조금 남기고 와.
아, 다 먹었어. 휴.
아, 진짜?
돌 좀 버려가지고.
아, 그러면 그냥 그 상자를 하나 만들어야겠다, 여기도. <laughs>
어, 아씨. 아, 미치게 하네, 진짜. 아, 큰일 났다, 나 진짜 지금.
아, 나 상자에 넣어서 이제 드디어 갈 수 있을 듯, 가지러. 어, 여기 모기에 지금 난리구나. 휴, 이 주변에 형, 현장 연구소 하나 있을 법한데, 그치?
아가미 튜브가 근데 우리가 전혀 보지 못한 걸 또 두 개나 찾아야 돼.
아, 일단 나 조, 조약돌 도끼 하나 제작해야 되구나.
검, 거머리말 가닥이랑 명주 밧줄 뭐 이런. <clears throat>
음, 아니, 조약돌 도끼 제작하래서 제작했더니 <laughs> 퀘스트 안 되네. 지느러미 물갈퀴는 물벌레 지느러미 네 개, 거머리 말 가닥 개가 필요하다는데? 물벌레는 물속에 있던데 거머리 말 가닥은 뭐지? 아, 그럼 물속 탐방 좀 가야겠다. 짤 수 없이.
뼈도끼 나도 만들었는데 별다른 게 없네, 진짜.
물벌레 찾아 삼만리. 응?
에?
아니, 물속에서 어디서 산소가 계속 나오길래 봤는데 막 뭐 거미줄로 뭔가 쌓여있어. 어?
뭐 거미같이 생긴 게 물속에서 다니는데? 아무튼 연못에서는 횃불을 못 켜잖아.
응.
어떻게 밤에 그러면?
그니까. 그게 문제야.
그거 해야 되나?
<laughs>
횃불보다 절, 더 짧은 거 있잖아. 걔는 왠지 밤에도 켜질 것 같은데.
그거는 불이 아니니까
응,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점균류 횃불. 음, 그러네. 물속에서도 쓸 수는 있네, 이거. 근데 그렇게 안 밝아.
올라가는 게 안 보여.
물벌레 되게 안 보인다. 낮에 딱 한 마리 왔었는데. 이렇게 된 김에 그러면 물속 탐방 해볼게.
보여?
그 점균류 횃불 대충 들고 다니고 있어. 근데 숨이 너무 짧다.
내려가기에?
응. 뭔가 바닥에서 빨간 거를 봤거든? 이거 아래서 가방 잃어버리면은 찾기 힘들 듯.
진짜?
어? 여기 뭐 있다. 연구소 같은 거. 연구소다, 이거.
위험 감지됨. 큰일 났다.
연구소 찾았다.
나 죽겠다. 오,
근데 나도 숨 모자라서 죽겠다, 이거. 삼, 제발. 아.
아, 아깝다.
아.
그럼 너 가방 어떡해?
가방 찾으러 가야지. 근데 연구소를 봤어, 내가.
아, 진짜?
음, 근데 입구는 못 봤어. 아, 방금 죽어서 가방 잃어버려가지고 점근류 횃불 못 만드는구나. <laughs> 이래서 상자에다가 넣어놓고 다녀야 되네.
갈까?
아, 아홉 시네. 어, 자러 가자. <laughs> 그리고 달개도 여기서는 조금 머니까 이쪽으로 좀 옮겨놔야 되겠다, 그치?
응.
다음날 일어나서 가방 찾으면은 상자에다가 다 넣고 출발해야겠다, 물속은. 어우, 달개 멀어. 도착. 오늘도 좋은 시간에 잤구만.
<laughs>
자, 달개 옮깁시다. 일단, 어, 야, 나 일단 달개 위치 옮겼고, 가방이 다행이다. 물 위에 둥둥 떠 있어.
오.
다행이야. 친절하구먼.
<laughs>
그래도 무서우니까 상자에 소지품 넣고 와야겠다. <laughs> 야, 이거 까칠까칠 잡초는 또 이 단계가 있어야지 자랄 수가 있네.
아,
아니, 이거 규암을 많이 구해야 되나 봐. 아, 달개 지금 설치해놓은데 너무 잘 안 보인다.
누가 했는데?
<laughs> 옮기게 다시. 너무 안 보여.
예, 여기 작업대 바로 옆에다가 해놓자.
아, 그럴까? 아니면은 나는 저기다 할라 했지. 연잎, 꽃 펴있는 연잎에다가.
집에 갈 때 조금 힘들 수도? 물 한가운데 떠 있는 거면 점프가.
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아니다, 너가 서 있는 거기다 놔야겠다.
쟤도 저기로, 여기로 옮길까?
음. 어, 무른 숫돌 다섯 개 됐다. 이제 망치 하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있는데, 대장장이 제작대가 <laughs> 없어서.
있는데,
와, 대장장이 제작대 만드는데 무른 숫돌 다섯 개나 필요하네.
왜 세잎클로버 쪽에는 이슬이 안 맺힐까?
너무 작나 봐. <laughs> 잔디 정도는 돼야 하나 봐. 자, 이제 그러면 상자에다가 다 뭐 넣고 물속 세계 좀 탐험해야겠다. 아니, 상자도 되게 많이 차있네, 생각보다. 여기 상자 다 찼음. <laughs> 아, 어디더라? 내가 연구소 본 데가?
여기 근처 어디긴 한데, 분명히. 어, 여기 보인다.
뭐야?
어, 거미 같은 거 뭐야, 이거?
그치? 거미 같은 거 있지?
위협한데 막 왜 항상 연구소 주변에 저렇게 뭐가 있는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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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겠다. 와, 저거 어떡하지?
아, 숨 너무 짧다. 아가미 튜브, 어, 어떤 거?
올챙이 소리 너무 웃기지 않아? 올챙이 소리.
어, 거머리 말가닥 이거 뭔지 우리 거머리 말가닥을 찾아서 아가미 튜브를 만들어야 되겠어. 단검, 단검이 있어야 돼. 그러면 저거 조약돌 도끼를 제작하라는 게 아니라 조약돌 단검을 제작하라는 건가 보다.
그런가 봐. 번역이 잘못됐나 보네.
어. 아, 난, 난 근데 조약돌 단검 레시피가 아예 없는데?
너 연리왁스 그거 안 해서 그런가 봐.
아, 그래? 근데 그거 같이 되는 거 아니었어?
분석을. 그니까. 아니, 저 밑에 쭉 내려봐. 있는데.
아, 저 밑에 있구나, 수중에.
깜짝아.
아, 있네, 있네.
아, 씨, 저 거미. 거미가 완전 그 앞을 지키는데?
어디 있는데?
연구소 쪽?
그래도 여기 식물섬에 풍부해서 다행이다.
바다거미 같은 게 있나?
원래 현실에 그런 게 있나? 아, 근데 바다에 약간 그렇게 생긴 애들 좀 있긴 하잖아.
어, 나 죽겠다. 아,
나는 조약돌 단검 제작했다. 아, 이, 이제, 어, 이제 저거 미션 됐네.
섬유 더 많이 모았어?
역시. 거머리 말가닥 이제 채취하러 가야겠네.
연구소까지는 어떻게 왔는데 숨이 안 된다.
음, 그 중간에 뭐 먹을 거 없어? 공기?
섬유 어딨어?
아, 식물섬유? 기다려봐. 이 거머리 말 찾았거든? 어, 지금 다시 올라갈게.
어디서 찾았어?
그냥 물속에 있어. 식물섬유 나눠줄게. 그래도 거머리 말가닥 한 번 자르면 많이 얻네. 아, 근데 이 주변에 현장 연구소 없어? 분, 거머리 말가닥 분석해야 되는데.
밑으로 내려가야 될걸 아마.
와우. 밑에서 발견한 적 있어? 레이더라도?
레이더는 발견했거든? 내가 아까 죽은 데가 계속 거긴데.
아, 저기 가방 있는데?
내 가방 어딨어 혹시 보여?
응, 여기.
내 가방이 저기까지 갔다고?
아.
뭐야? 물에 완전 떠밀려 내려갔나 보다.
<laughs>
네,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할까?
어, 짜잔. 종료합니다.
넹.
넹.